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시월 이십구일 아, 저녁 여러분들과 영상을 통해서 인사드립니다. 반갑고요. 자, 오늘은 오전에는 제가 이제 비트코인을 능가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엑스알피 꼭 그렇게 되길 바라고 있고요. 저는 그렇게 되리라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시간에는 무슨 얘기를 해야 되냐? 최근에 에스이씨가 엑스알피를 향해서 항소를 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역관광이 들어가고 있죠. 반대로 리플이 에스이씨가 항소하는 것 자체가 문제가 있다라는 법적 항소를 했다는 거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에스이씨가 현재 리플을 향해 결과에 대한 항소를 진행한 것 자체가 문제가 있음에 대한 법적 항소가 들어갔다. 즉 역관광이 들어갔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긴박하고 아주 대립된 이런 이야기들이 현재 시장에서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바이낸스에 대한 경영진, 이것에 대한 기소를 한 상황이었었는데 바이낸스의 경영진에 대한 기소를 나이지리아에서 취하를 했다는 그런 아주 좋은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어떻게 긴박하게 리플과 에스이씨에 대한 아, 관계가 지금 이야기가 되고 있는지 영상에서 모든 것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은 댓글 부탁드리겠고요. 또한 영상에서는 지금 가장 핫하게 아, 이어지고 있는 것이 바로 밈코인, 밈코인의 전성시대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제이, 제삼의 여러분들 계좌에 천 배, 만 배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그 밈코인도 영상에서 제가 다 공유를 하니까요. 정말 유익한 정보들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공장장 본격적으로 오늘 영상 들어가 보도록 하죠.
여러분들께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부분 감사 인사드리려고 합니다. 문자로 감사라고 보내주십시오. 예, 전송하고 스타벅스 무료 쿠폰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착순 열 분에게 모든 메뉴 주문 가능한 스타벅스 브이아이피 쿠폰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이제 스타벅스 가서 단순히 아만 드시는 것이 아니라요. 지금 보시는 모든 음료들 다 사용할 수 있게끔 브이아이피 쿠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한 잔 드시면서 제 영상 시청 너무나 감사 감사드리고요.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은요. 화면에 공일공 이사이구 오삼삼공, 공일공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요. 감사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스타벅스 브이아이피 쿠폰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시장 체크 한번 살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접전이죠. 디 칠 일 남았습니다. 디 칠 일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죠. 이것이 미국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나라의 홀더분들, 우리나라의 암호화폐 투자자분들 다들 지금 미국 대선에 아, 촉각을 세우고 있다. 그도 그럴 것이 해리스 부대통령과 트럼프 전 대통령의 대결. 자, 이 대결은 암호화폐와 암호화폐의 대결이라고 봐도 되겠죠. 자, 사랑스러운 암호화폐, 사랑스럽지 않은 암호화폐 정책을 가지고 극명하게 대립을 하고 있다. 개인적인 감정 빼고 아, 사랑을 우리가 트럼프에게 줘야 되고요. 여러분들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하셔야 됩니다. 뭐 저희가 미국의 뭐 선거제도까지 알 필요는 없지만 시간과 방식이 워낙 다릅니다. 왜? 미국 땅덩어리가 너무 넓기 때문에 동부와 서부가 다르다는 거예요, 결과가. 그래서 약 이틀 정도가 걸려서 나올 예정이고요. 뭐 일례로 워싱턴 디씨나 펜실베니아 오전 일곱 시부터 여덟 시까지 요렇게 되고요. 반대로 조지아주는 일곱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 아무튼 재밌습니다. 이렇게 나누어서 투표가 진행이 되고요. 시차 동안 고려를 해야겠기 때문에 참 나라가 크다 보니 재밌는 현상들이 일어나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한 명이 한 표를 할 수 있잖아요. 미국은 조금 다른 선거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뭐 그런 자세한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뭐 녹색창에 찾아보시면 되고요. 아무튼 이러한 상황 속에 진행이 되기 때문에 엄청난 기대감이 있는데 지금 트럼프의 당선 기대감을 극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시점이 있죠. 바로 비트코인의 폭등 랠리입니다. 비트코인 시월달 저점을 찍고 나서 약 오만 팔천 불 찍고 나서 벌써 지금 칠만 불 돌파를 했습니다. 하고 나서 살짝 내려온 상황이 육만 구천구백십이 달러를 진행하고 있다. 자, 칠만 불 한화로 구천칠백만 원, 예, 곧 일억짜리를 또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이 선거에 대한 기대감을 만들어주고 있고요. 비트코인이 이렇게 폭등하다 보니 밑에 단에 있는 모든 알트코인들이 들썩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전성시대에 반드시 우리가 수익을 내셔야 된다. 아주 전략적으로 그리고 굉장히 공격적인 암호화폐에 대한 접근이 필요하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지금 우리가 엑스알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최근 리플은요, 엑스알피, 예, 에스이씨에 대한 항소에 대해서 역항소를 지금 진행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지난번 토레스 판사가 이야기를 했어요. 자, 너네들 증권 아니야. 예, 그렇게 최종적으로 결론을 냈고요. 대신에 아, 그런 과정 속에서 잘못한 부분들이 좀 있으니 벌금을 좀 내야 돼. 그래서 에스이씨가 주장한 이십억 달러의 벌금을 부과한 게 아니라 변호사 비용 수준의 육 퍼센트인 얼마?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의 벌금을 부과를 했다. 자, 이것은 무엇이다? 아, 완벽한 리플의 승리다, 승리. 그래서 그러다 보니 리플은 알았습니다. 받아들일게요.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수긍을 했지만 에스이씨 입장에서는 피가 거꾸로 솟을 일이죠. 그러다 보니 에스이씨는 항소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런데 리플 입장에서는 아, 뭐 하는 거지 이거? 그냥 아이가 징징거리면서 떼쓰는 것처럼밖에 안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법원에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에스이씨가 어필한 거, 항소한 거 이거 자체가 문제가 있다라고 법적인 항소를 한 거예요. 이것 자체가 문제라는 겁니다. 항소를 신청하는 자체가 법적인 문제가 있다라고 항소를 하면서 만에 하나 이것이 법적인 문제가 있다라고 에스이씨가 항소한 것이요. 그러면 항소 자체가 성립이 되지 않아요. 우리는 지금 추가 항소를 위해서 그것 때문에 사 년이라는 또 다른 시간이 지금 발생할 거라고 지금 예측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물론 지금 스케줄은 이천이십오 년도 시월 달이죠. 이때 서류 검토 마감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본격적인 이야기가 되고 이쩌고 저쩌고 뭐 이런 얘기가 계속 이어지다 보면 또 다른 사 년이 또 지나가는 거예요. 그럼 약 이천이십팔 년도입니다. 견디실 수 있을까요? 예, 많이 힘들다. 그래서 아, 리플 입장에서는 굉장히 공격적으로 적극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사실상 그러한 것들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정치적으로 풀어내는 경우가 좀 많을 것 같습니다. 자, 최근에 그것을 좀 반영하는 건가요? 나이지리아에서 바이낸스의 임원들에 대해서 법적으로 니네들이 잘못한 거에 대해서 기소를 했었어요, 사실. 예, 그래서 구금을 했습니다. 못 나가게. 근데 이 나이지리아에서 구금한 것을 보면 사실상 에스이씨의 힘이 받아들여졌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나이지리아 입장에서도 계속 붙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는 걸 느끼는 거예요, 본능적으로. 그러다 보니 나이지리아 정부는요, 결국엔 <laughs> 시월 이십삼일입니다. 시월 이십삼일 날 아, 발표를 했고요. 아, 더 이상 이거 에, 고소한 거 있잖아요. 바이낸스 임원들에 대해서 경제금융범죄위원회, 아, 여기 말하는 여기 나와 있군요. 이에프씨씨 이를 통한 법적으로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 내가 칠 개월 동안 붙들고 있었거든요. 사실 칠 개월 동안 구금이 돼 있었어요. 장난이 아닌 거예요. 그거 취하합니다. 고소 취하할게요 라고 발표를 한 거예요. 발표를. 이 얘기는 뭐죠? 아, 에스이씨의 힘이 이제는 통하지 않는구나. 결국 에스이씨가 무너지고 있다라는 걸 우리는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에스이씨 힘이 이렇게 지금 저하되고 있고요. 비트코인은 일억을 지금 향해 가고 있는 이런 시점에서 리플에 대한 법적인 발목 잡음은 더 이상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리플이 제이, 제삼의 비트코인과 같은 강력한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다음 주 당장 있을 법적인 투표. 미대선 임박 관망세, 개별기업 실적 발표의 수급 반응, 일주일 뒤 미대선 한국이 주목해야 돼. 지금 미대선에 온통 지금 난리입니다. 난리. 예, 다 여기저기 도배가 되고 있어요. 누가 이길지 아무도 모르지만 트럼프가 되어진다면 여러분들은 돈방석에 앉을 수 있을 거고요.
돈방석에 앉은 사람은 어떤 사람? 준비된 사람. 어떤 거? 엑스알피를 많이 많이 담아둔 사람. 그리고 앞서 얘기 드렸죠. 밈코인. 제가 지금 이 밈코인에 대한 폭등 랠리가 지금 들썩들썩이고 있거든요. 왜 이 코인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얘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솔라나를 딱 보니까요, 연일 아주 강력한 상승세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사실 솔라나는 엄청난 매도 압력에 현재 이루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상승이 나오고 있고 추가적으로 약 삼백오십 달러까지 올라간다는 리포트들이 연일 나오고 있거든요. 도대체 이 이유가 뭘까라고 봤더니 바로 솔라나를 중심으로 한 밈코인의 열풍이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그마치 이십사 시간 내에 이만 오천사백 개 이상의 밈코인이 마구마구 출시가 되고 있고요. 이 밈코인의 출시로 인해 제이제이삼의 밈코인의 돌풍이 현재 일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혹시 기억이 나십니까? 개구리 페페입니다. 구글에 나온 내용이고요. 출시하자마자 이만 천 퍼센트 두 개 지우면요, 이백십 배의 폭발적인 상승이 나타나면서 천만 원을 보유하고 계신 분이 이십일억의 수익이 나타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밈코인의 파워고요. 출시한 지 삼 일 만에 출시와 동시에 바로 이백십 배에 다다른 수익이 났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밈코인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밈코인의 자금이 들어옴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이천이십사 년도 구월, 팔월 달에는 아주 죽을 썼습니다. 그렇죠? 거의 최악이었습니다. 이때 당시 비트코인 가격도 거의 최악이었죠. 하지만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상승과 동시에 밈코인에 대한 자금도 엄청나게 현재 들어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반드시 체크해줘야 될 게 뭡니까? 바로 밈코인의 대장주를 체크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밈코인의 대장은 누굽니까? 바로 도지입니다. 하지만 진짜 밈코인의 대장이 될 것은 바로 앞에 하나 붙여볼까요? 베이비 도지 코인이라는 겁니다. 밈코인을 잘 알고 있으면 당연히 베이비 도지 코인도 익숙할 겁니다. 이미 베이비 도지 코인은요, 테슬라의 씨이오 일론 머스크의 홍보에 많은 인기가 있죠. 최근 일론 머스크의 엄청난 발표가 있죠. 바로 머스크는 매일 미 대선 경합주 유권자에게 한 명에게 십사억 원을 지급해 우려가 확산되었다. 이게 뭐죠? 트럼프를 찍으면요, 십사억 원을 지급하겠다라는 겁니다. 완벽하게 트럼프선에 지금 포착이 되어 있고요. 트럼프는 아시다시피 암호화폐 대통령, 암호화폐의 폭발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로 인해 가장 강력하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이 바로 도지코인. 하지만 진짜 상승은 바로 베이비 도지 코인이라는 겁니다. 페페 이만 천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 베이비 도지코인이 이뤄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공장장은 이 순간을 맞이해서요, 여러분들께 보유 중인 베이비 도지코인을 적게는 일억 개에서 많게는 오십억 개 순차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유한 물량 전부 다 소진될 때까지 여러분들께 꿈과 희망을 드릴 수 있는 베이비 도지코인을 무료로 airdrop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로 받길 원하시는 분들만 상단에 공일공 이사이구 오삼삼공 공장장 개인 번호고요. 이 개인 번호로요. 베이비라고 적어주십시오. 베이비, 뭐 도지코인까지 뒤에 적어주셔도 괜찮고요. 너무 기니까 베이비라고 적어주시면 제가 적게는 일억 개에서 많게는 오십억 개까지 전부 다 무료로 백 퍼센트 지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장장은 여러분들이 진짜 부자가 되길 원하고 있습니다. 같이 부자가 되실 분들은 베이비라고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영상 시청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장장이었습니다.